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티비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아, 근래 금값과 은값이 좀 하락하고 있죠. 어, 이번 주 들어서 어, 좀 고점을 유지하다가 하락 추세로 돌아서고 있는데요. 어, 어떤 내용으로 금과 은값에 영향을 끼쳤는지 어, 주간 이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어, 전체 금 트렌드 천구백칠십오 년경부터 쭉 보시면 그 가장 고점이 이제 이천십일 년 구월 고점이었죠. 한 천구백 불 정도 선이었습니다. 여전히 올해 들어서 이천십일 년 고점 돌파해서, 어, 이천육십일 불까지 아마 돌파를 했었다가, 어, 장중 한때는 이천육십육 불까지 간 걸로 가, 어, 기억이 되는데요. 지금 현재, 어, 천팔백육십사 달러 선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 지난 고점과 유사한 지금 패턴을 보이고 있고, 그 이미 초과를 했습니다만, 아무튼 전체 그 금값의 변화 추세선을 놓고 봤을 때는 여전히 고점인 가운데 하락해 있다라고 이렇게, 어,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번 주 들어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어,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가 이십일 일에서 이십오 일 그 이슈 내용이 되겠고요. 어, 이십일 일 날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장 시작은 천백육십이 원으로 환율 시작했고요. 어, 국제가는 천구백오십일 달러, 어, 그람당 기준가 칠만 이천구백 원, 어, 돈당 가격은 이십칠만 삼천오백 원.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은값은 그람당 천 원이 넘어섰습니다. 천팔 원 정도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예, 미 연준이 최근 기준금리를 동결, 장기간 현행 제로금리 유지하겠다라는 뜻을 밝혔고, 달러 약세로 금값은 강보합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달러 약세를 이제 나타냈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달러가 강세를 보여서 금값이, 예, 떨어지게 됩니다. 자, 수-, 그 화요일을 건너뛰고 수요일 한번 볼까요? 구월 이십삼 일 보시면 아침 아홉 시 육 분 장인데, 어, 환율은 천백육십이 점 구 원으로 했고, 그 다음에, 어, 이때, 에, 온스당 국제가는 천구백사 불, 그람당 기준가 칠만 천이백 원, 돈당 가격 이십육만 칠천 원, 어, 실버는 천 원대가 무너져서 구백십오 원 나타냈습니다. 미달러화가 근 이 개월 내 최고치로 상승을 하면서 금값은 이틀 연속, 어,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미 연준 의장은 경제 전망이 여전히 불확실하다. 연준 대출 한계를 토로했고요. 재원 전용 신규, 어, 재정 부양책을 내놓을 것을 촉구를 했습니다. 미 시카고 연은 총재도 부양정책 몇 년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를 했고요. 유럽은 재봉쇄 우려에 안전자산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유럽은 안전자산 수요가 증가했는데 미국의 달러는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게 굉장히 이제 혼돈스러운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어, 미국이, 어, 절대 그 어떤 그 강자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어떤 정책이라든지 미국의 어떤 달러에 의해서 세계 경제가, 어, 어떤 그 금값이 좌지우지되고 있다. 이런 상황이 돼, 연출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걸 보면요. 자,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상황입니다. 아침 아홉 시 팔 분 환율 어, 천백칠십 원, 그 다음에 온수당 천팔백오십구 달러, 어, 그람당 기준가 육만 구천구백 원, 이제 칠만 원대가 이때 무너지기 시작했고요. 어, 돈당 가격 이십육만 이천삼백 원, 어, 그람당 기준가 은은 팔백삼십사 원을 나타냈습니다. 투자자들이 주요 중앙은행들의 추가 대응, 그러니까 부양책이죠. 어, 기다리는 가운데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금값과 은값이 이 개월연의 최저치로, 음, 하락하게 된다라고 본, 했고요. 미 연준 의장은 전일 상원에서 의회의 재정 부양책의 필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자, 미국은 씨십구 재확산, 경제, 대선, 재정 부양책 등 여러 우려 속에서 안전자산으로 부각됐던 미 국채는 숨고르기 중이고요. 미 연준의 부의장은 삼 년 후에야 경제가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미 연준의 다른 위원들의 추가 발표가 예정된 가운데 험난한 경제 전망에 대한 시각을 투자자들은 예의주시 중이다. 이 미 연준의 어떤 정책에 따라서 투자자들은 금에 투자할 것이냐, 달러에 투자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향방을 결정하는 그런 모양새고요. 오늘 아침 상황이죠. 이제 금요일 좀 전일 대비해서는 반등을 했던 아침장 시작이 되겠고요. 아침 아홉 시 구 분, 어, 환율은 천백육십구 원, 그 다음에 온수당 국제가 천팔백육십칠 불, 그 다음에 어, 그람당 기준가 칠만 이백 원, 그 다음에 돈당 가격은 이십육만 삼천삼백 원, 어, 실버의 그람당 기준가는 팔백칠십삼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미 연준이 도비시한 통화 정책을 유지할 것임을 재차 강조하자 달러 지수가 전일 대비해서는 소폭 하락하면서 금값은 전일 대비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도비시안이라는 뜻은 어, 재정 완화를 선호한다, 통화 완화 정책을 선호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자, 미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에 도달하고 노동시장이 회복될 때까지 저금리 정책을 유지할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어, 미 신규 실업수당 청구는 다시 증가했습니다. 자, 미 하원 이조 사천억 달러 신규 경기 부양책 발표했습니다. 그 대신 어, 공화당하고 민주당이 합의를 해야 이게 통과가 되겠죠. 자, 신규 경기 부양책 지원의 미 사 분기 경, 어, 성장률은 어, 전망치는 반토막 예상이 되고요. 미 더블 딥, 이중 침체죠. 경기가 회복된다 싶더니 다시 이제 하락하는 그런 확률이 오십 퍼센트 넘어 약달러 가능성을 재차 경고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원화가 달러가 강세일 때는 약세로 돌아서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달러가 강세인데 우리나라 원화까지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금값 더, 어, 금값의 어떤 국제가도 하락을 하면서 우리나라 원화, 어, 금값도 동반 이제 하락하는 그런 모양새고요. 위안화가 이제 강세를 보이면서 우리나라 원화까지 덩달아, 어, 강세를 보이는 그런 추세를 보였고요. 그다음에 증시가 하락을 하면 금값은 올라갔고, 증시가 상승하면 금값은 하락하는 그런 모양새인데, 증시가 상승해도, 그러니까 미 증시가 상승을 해도, 아, 미 증시가 하락해도 금값은 이제 올라가는 그 기현상이 요즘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어떤 방향을 잡는 데 있어서 좀 가늠하기 힘든 한 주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한 주간의 주요 이슈 짚어봤는데요. 요약을 하자면 미 연준이 에, 추가 부양책을 유보한 거에 대해서 이제 달러 강세가 나타났고, 지금 오늘 아침 버전에서는 어, 추가 부양책을 이조 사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조가 넘죠. 다시 어, 해야지 된다라고 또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차, 그러니까 추가 부양책이 발표가 되면 금값은 다시 좀 반등하지 않을까, 달러가 약세로 돌아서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예상을 가져봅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열한 시 구 분 금상품 판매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 골드바 판매 가격이 삼십이만 칠천 원으로 낮아졌습니다. 음, 몇 주 전만 하더라도 삼십사만 원 정도 했었죠. 자, 십 그램 골드, 어, 유가증권 칠십만 구천 원 하고 있고요. 실물 동중량 십 그램 골드바에 비해서 약 십육 퍼센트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자, 십 그램 골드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십 그램 골드바 팔십이만 육천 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고요. 한양인 삼십칠 점 오 그램 삼백육만 사천 원 거래되고 있고, 동중량 플래티늄바 백사십팔만 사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절반 가격에 백금바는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일온스 독도 불련 메달 삼십일 점 일 그램짜리죠. 이백오십칠만 사천 원 거래되고 있고요. 음, 백 그램 골드바 팔백십일만 이천 원, 그 다음에 동중량 플래티늄바 삼백팔십팔만 오천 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일 킬로그램 골드바 거의 구천만 원 갔었죠. 아, 지금 현재 팔천만 원 초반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자, 일온스 황도 십이성자 별자리 골드 불륜 메달 세트, 어, 삼십일 점 일 그램짜리 열두 개짜리죠. 삼천만 원 초반대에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고품질로, 어, 코인 수준에 맞춰서 생산한 제품이 되겠고요. 다음은 실버입니다. 실버 일 킬로그램짜리 자, 백육만 삼천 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독도 불리언 삼십 점 일 그램짜리 사만 육천 원 거래되고 있고요. 어, 일 킬로그램짜리 동중량의 일, 유가증권, 실버바 유가증권 구십삼만 팔천구백오십 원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실버는 유가증권과 실물, 어, 동중량 실버바하고 비교하면 약 이십 퍼센트 초기 투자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겠고요. 일온스 독도 불리언 메달 열여섯 개들이 한 세트 오십구만 육천 원 거래되고 있고요. 실버 이글 불리언주화 이십 개들이 한 세트 팔십만 육천 원, 어, 메이플 불리언주화 이십오 개들이 한 세트 구십오만 원, 자, 앞서서 일 온스 금에 대한 십이 성자 별자리 실버, 아, 골드 bullion 메달 세트 말씀드렸는데 실버도 열두 성자 별자리 세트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사십팔만 원에 에, 거래되고 있네요.